Hey, Sergeant! Sarge! Hey!
You will immediately tell me why you have called me from my desk, Private.
Protoss unit, Sarge! Coming through the South Pass. It looks broke.
Kill it! Fire.
Oh, yeah, yeah! Feel that hot love right up your tailpipe!
집행관, 제라툴과 그의 형제들이 가까이에 있어. 하지만 그들과 접촉할 수가 없고 심각한 위험에 처해 있을까 두렵소. 즉시 이 지역을 조사하여 다크 템플러가 저그에게 휩쓸리기 전에 찾아내야 하오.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물론이요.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무슨 일이요, 집행관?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무슨 일이요, 집행관?
같이 가도 되겠습니까?
그대의 뜻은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같이 가도 되겠습니까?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그대의 뜻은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사령관님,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무슨 일이요, 집행관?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무슨 일이요, 집행관?
가시의 뜻을 받들어.
듣고 있어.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같이 가도 되겠습니까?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락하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지하우스,
듣고 있소. 타락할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타락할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그대의 뜻은?
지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저 소리 들었어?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가오가라.
이동해야 해.
듣고 있소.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듣고 있소. 물론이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슨 일이요, 집행관?
사령관님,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사령관님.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무슨 일이요, 집행관? 이루어지리라.
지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아둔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무슨 일이요, 집행관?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타락할라. 아둔을 위하여. 타락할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타락할라. 물론이요. 타락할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무슨 일이요, 집행관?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이요, 집행관? 아둔을 위하여. 타락할라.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소.
교전 중입니다.
그대의 뜻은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듣고 있소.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듣고 있소.
전투 준비 완료.
무슨 일이요, 집행관? 아둔을 위하여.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그대의 뜻은?
대기 중.
그대의 뜻은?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그대의 뜻은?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슨 일이요, 집행관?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그대의 뜻은? 무슨 일이요, 집행관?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그대의 뜻은 이루어지리라.
이샤투.
타라칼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같이 가도 되겠습니까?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타라칼라. 무슨 일이요, 집행관? 듣고 있소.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아둔을 위하여.
듣고 있소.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전투가 날 부른다. 아둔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둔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둔을 위하여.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타라칼라.
저 소리 들었어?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이동해야 해.
전투가 날 부른다.
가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무슨 일이요, 집행관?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이샤투.
그대의 뜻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무슨 일이요, 집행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그대의 뜻은? 무슨 일이요, 집행관? 타라칼라. 무슨 일이요, 집행관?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듣고 있소. 이루어지리라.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그대의 뜻은? 듣고 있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지하우스.
듣고 있소.
전투가 날 부른다.
무슨 일이요, 집행관?
전투가 날 부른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무슨 일이요, 집행관? 물론이요. 듣고 있소. 무슨 일이요, 집행관? 듣고 있소.
사령관님,
듣고 있소. 타라칼라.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슨 일이요, 집행관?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방금 뭐지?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둔을 위하여.
무슨 일이오, 집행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무슨 일이오, 집행관? 그대의 뜻은? 물론이요. 타라칼라. 무슨 일이오, 집행관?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이샤투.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무슨 일이오, 집행관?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아둔을 위하여.
전설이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그대의 뜻은 아둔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듣고 있소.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지하우스,
듣고 있소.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무슨 일이오, 집행관?
이샤투.
이루어지리라. 듣고 있소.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무슨 일이요, 집행관?
이샤투.
그대의 뜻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무슨 일이요, 집행관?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이요, 집행관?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듣고 있소.
대기 중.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가자.
드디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자, 가자, 가자.
내 목숨을.
가자. 좋았어.
고스트 작전 개시.
무슨 일이요, 집행관?
불태우자.
그들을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제 관심을 끄셨군요.
타라칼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루어지리라. 그들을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그대의 뜻은 이루어지리라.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무슨 일이요, 집행관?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그대의 뜻은 물론이요. 타라칼라. 듣고 있소. 타라칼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그대의 뜻은 이루어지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대의 뜻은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지하우스 가오가라.
무슨 일이요, 집행관?
드디어
그대의 뜻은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리시죠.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전투 준비 완료.
무슨 일이요, 집행관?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그대의 뜻은 아둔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무슨 일이요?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듣고 있소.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무슨 일이요, 집행관? 이루어지리라.
이샤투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반갑네, 암흑의 이단자여. 고향으로 데려가려고 왔네.
반갑네, 위대한 테사다르여. 우릴 저버리지 않을 거라 믿었네. 자네는 함께 지내는 시간 동안 우리의 가치와 길을 존중하는 법을 배웠으니까. 자네는 옛 스승의 힘과 더불어 암흑의 힘을 다루는 법까지 함께 배웠지. 그렇기에 자네만이 칼라 너머에 있는 완전함을 찾아낼 수 있었네. 하지만 대의회의 오만함이 두렵군. 그들이 우리 같은 추방자들을 환영할 리 없으니.
자네는 비록 추방자지만 그 선견지명과 용기만이 군단으로부터 우리 고향을 구할 수 있네. 간청하네, 제라툴. 함께 아이어로 가세. 비록 그들이 편협하고 무지하게 수세대 동안 자네 일족을 저주했지만 우리 동족을 구원할 수 있게 도와주게.
오래전 추방당한 이후에도 우리는 고향을 향한 책임을 버리지 않았네. 고향을 다시 보는 일에는 고통이 따르겠지만 자네와 함께 돌아가지, 테사다르. 할 수 있는 일은 모두 하겠네.